뭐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여러분, 내년에는 제가 이청을 <laughs> 테스트 중입니다. 오랜만에 하는 유튜브 촬영 중입니다.
아빠 나 보여?
응?
나 안 보이네.
안 보이게 할게.
안 보이게 할 게 보였어?
우리 아들 얼굴 안 나오게. 알겠어.
진짜 나오지 않게.
<laughs> 얼마만에 하는 유튜브인가요? 제가 9시 기도 라이브 계속 하다가 2개월 전에 마지막 유튜브를 올리고 또 9시 기도 라이브도 3개월 전에 하고 제가 이제 안 하고 오랜만에 하게 됐네요. 오늘 하게 된 거는 왜 이렇게 했냐, 연말이니까 여러분들 만나볼 수도 없고 지금 코로나 2.5단계면 소모임도 하지 못하는 상황이라 혹시 여러분 궁금하신 질문들을 제가 예상해서 말씀드리고 내년에 대한 여러 가지 계획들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질문, 9시 기도 라이브를 왜 하지 않느냐 라는 질문이 있을 것 같아서 궁금하지 <laughs> 않겠지만 제가 화요일, 월, 화, 뭐 목요일 일주일에 3번 정도 9시 기도 라이브를 했는데 뭐 3개월 이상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아무래도 제가 가정이 있고 또 저녁에 제 집에서 9시에 이거를 꾸준히 한다는 게 저도 좋고 유익이 있겠지만 제가 가정을 돌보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이게 힘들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서더라고요. 작은 갈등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특별할 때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선은 잠정적으로 중단한 상태입니다. 아쉬워하는 청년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9시 기도회는 잠시 멈추고 뭐 지금 하고 있는 게 정오기도회입니다. 정오기도회. 좀 더 2청년분만 하는 게 아니라 좀 더 많은 혜성교회 성도들이 기도회에 함께하면 좋겠다라는 해서 기획을 해서 정오기도회를 지금 하고 있고요. 아쉽다면 뭐 다음에 또 <laughs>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6주간 폭풍 속으로 온라인 소그룹을 했잖아요. 그것 때문이라도 제가 사역이 많다 보니까 이거를 지속하기가 힘들겠다, 저의 한계를 느껴져서 그런 것도 있고요. 제 마음도 여러 가지 또 지속하기에는 저도 사람인지라 지치는 부분도 있어서 쉬게 되었는데 코로나 상황이 진행되어져 감에 따라 또 새로운 사역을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고민 가운데 있습니다. 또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고 싶은 게 뭘까? 아, 내년에 2청년부 하나요? 궁금하시죠, 여러분? 뭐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여러분, 내년에는 제가 이청을 합니다. 네, 하기로 했고요. 고민 많았어요, 솔직히. 제가 이렇게까지 4, 5년 이상을 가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유익할까라는 고민이 제 안에 좀 많았고요. 너무 이제 한 사역자가 오래 하는 부분에 대해서 장점도 있겠지만 단점도 있지 않을까라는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많았어요. 하지만 내년에 언더우드로 가는 그런 한 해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변화가 많은 시점에 함께 여러분들과 또 1년을 함께 해야겠다는 마음이 하나님께서 주셔서 별로 내키지 않은 분들도 있겠지만 내년에 1년을 한 번 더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됐습니다.
자, 또 어떤 질문이 있을까? 생각났어. 매년 2청년부는 연말에 연말 파티를 하잖아요. 그래서 올해 연말 파티 하나요? 하나도 안 궁금할 텐데. 올해는 연말 파티를 모이지 못하기 때문에 못하고요. 대신 좀 새로운 방법으로 연말 파티를 할까라는 생각 중에 있는데 아이디어 있으시면 주시고요. 온라인으로 할까? 뭐 그런 고민 중에 있습니다. 또 내년 목자 세웠나요? 여러분 내년 목자 지금 세우고 있고요. 아시는 바와 같이 목자 세우는 게 쉽지 않습니다. 여러분 목자 하면 좋아요. <laughs> 하고 싶은 분들 마음이 동하다 싶으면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목자로 내년 한 해 저와 함께 가면 좋겠습니다. 아마 많은 부분에서 변화가 있는 2021년이 될 것 같고, 우리가 기존에 했던 그런 목자 모임 그런 형태가 아니라 전혀 새로운 방법으로 하지 않을까? 좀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, 여러분 관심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좀 많이 세워줘야 되는데 아직 <laughs> 아쉬워요. 올 한 해 사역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 미안한 마음만 더 들 뿐이고, 이거 얘기하면 뭐 할 말은 없고요. 그래도 올 한 해 어떻게 해서든지 온라인으로 하려고 했지만 한계점이 분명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올해 우리 목자 모임 딱 한 번 했습니다. 한 번 하고 모이지 못하는 초유의 사태가 일어났는데, 그래도 2020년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요. 여러 가지 변화가 많았습니다. 결혼한 커플도 많고, 교구로 올라가는 이제 커플들도 있고요.
아빠 안 보이지 나?
새로 올라온 신입생도 우리가 받아야 됩니다. 근데 이 모든 것을 나눌 수 있는 공간과 시간과 모든 것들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이걸 어떻게 전달할까? 그래서 올 한 해 어떻게 마무리할지 모르겠지만 각자 목자들이 2020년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또 내년의 소망을 가지고 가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뭐 질문은 여기까지 받고 오늘 짧게 영상 끝내고요. 다음에는 크리스마스를 우리가 앞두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크리스마스를 잘 보낼 수 있을까라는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할게요. 종종 올리겠습니다.